야, 여러분, 저희 많이 보고 싶었어요? 저희도 그만큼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, 여러분. 자, 우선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할까요?
좋아요.
자, 오랜만입니다. 둘, 셋!
안녕하세요, 엔시티입니다.
와! 드디어 이런 날이 오네요. 여러분들 소리 한번 더 질러주세요. 한국에서 함성을 들을 줄이야. 이렇게 여러분들의 함성을 듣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서 정말 꿈만 같습니다, 여러분. 거기다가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, 지붕이 없는 큰 공연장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요. 어, 여러분들 모두 끝날 때까지 다치지 마시고 신나게 즐겨주시다가 어, 저희 무대와 함께 이렇게 good vibe 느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Yes.
잘할 수 있죠, 여러분?
Yes.
네.
그럼 뭐 각자 인사 좀 해볼까요?
우리 좋아요. 어디 쪽으로?
시드니! 아, 더 할 수 있어, 더 할 수 있어. 시드니! 아, 좋아요. 여러분, 정말 아, 이렇게 야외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동이고요. 오늘 나오기 전에는 살짝 춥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도 우리 보니까 조금 덥죠? 아, 좋아요. 오늘 뜨겁게 한번 불태워봅시다. 잔이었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엔시티 일이칠에서 귀요미를 맡고 있나?
요즘 좀 애매해.
아, 네, 막내 해찬입니다. 네, 어, 정말 이렇게 이 넓은 곳에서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와 함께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. 오늘은 더 링크 플러스인 만큼 굉장히 플러스가 많으니까요. 여러분들 끝까지 기대해주세요. 알겠죠? 여러분 알겠죠?
마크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마크라고 하고요. 여러분 오늘 참 잘한 게 있어요. 여기 오길 잘했다!
잘했다, 잘했다.
네, 아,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끝까지 이제 시작이니까 끝까지 여러분 안 춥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끝까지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재현입니다. 아, 저는 진짜 오늘을 좀 많이 기다렸거든요.